샬롬. 교회학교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죠? 어, 오늘 구월 둘째 주 어, 영상 설교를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창조주이시고 구원자이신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은혜의 날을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해 주시고 어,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어, 이 입술을 주관하여 주시기를 바라오며 우리 주님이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주제는 여호와 한 분만이, 여호와 한 분만이. 본문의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삼 장 팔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전도사님이 대독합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팔 절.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을 이끌어내라. 구 절. 열방은 모였으며 민족들이 회집하였는데 그들 중에 누가 이 일을 알려주며 이전 일들을 우리에게 들려주겠느냐. 그들이 그들의 증인을 세워서 자기들의 옳음을 나타내고 듣는 자들이 옳다고 말하게 하여 보라. 십 절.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나의 전에 지음을 받은 신이 없었느니라. 나의 후에도 없으리라. 십일 절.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십이 절. 내가 알려주었으며 구원하였으며 보였고 너희 중에 다른 신이 없었나니 그러므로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나는 하나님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십삼 절. 과연 태초로부터 나는 그이니 내 손에서 건질 자가 없도다. 내가 행하리니 누가 막으리요. 아멘. 자, 이 이사야서의 어, 주인공인 이사야는 어떤 분인가 하면은 어, 유다 시대에 그 왕이 있는데요. 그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이 네 왕 시대에 약 대략 오십 년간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어, 이 이사야서의 기록 목적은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듯이 어, 죄에 물든 그런 백성들과 그리고 여러 세계 여러 나라 그 열국들에게 어, 심판을 예언함으로써 어, 회개를 촉구하고 또 어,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그 언약을 어, 남은 자들, 남은 자들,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들을 어, 통해서 어, 지켜가시고 완성해 가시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 이사야서를 어, 저술을 합니다.
자, 이사야서 사십삼 장 팔 절 말씀을 보면 어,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을 이끌어내라. 이것은 하나님의 어, 유기인데요. 유기라는 것은 내버려 두시는 걸 말하는 거죠. 어, 그러니까 죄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회개도 하지 않는 이런 백성들은 어, 십삼 절 말씀처럼 마지막에 어, 심판받을 것을 이렇게 나타내는 것인데요. 이 하나님께서는 어, 이렇게 어, 유기하기로 작정하신 사람들에 대해서는 그들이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도록 어, 말씀과 여러 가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렇게 음, 막으신다는 거죠. 그래서 어, 하나님의 어, 백성들이 구별되게 만드는 것이에요. 어, 정말 걸러낼 사람은 걸러내고 어, 그렇게 되는 것이죠. 밀알과 가라지처럼 어, 우리는 하나님의 그런 어, 유기된 백성이 되면 안 될 것입니다. 진정 하나님 말씀을 어, 죄에서 돌이켜서 회개하고 돌아와서 그 말씀들을 잘 가슴에 새기고 깨달아지는 은혜가 있기를 어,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어, 사십삼 장 어, 구 절 말씀을 보면 어, 열방이 모였고 민족들이 회집하였는데 어, 이 말씀은 어, 앞절에 그 사십삼 장 앞절에 어, 말씀과 연관이 있는데요. 이 배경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함락했을 때 어, 그 백성들이 세계 각지로 다 뿔뿔이 흩어져요. 그래서 어, 이 흩어질 때는 선교를 위한 것이 아니라 어, 피해서 도망간 것이죠. 중국까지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흩어진 채로는 하나님 뜻을 이룰 수 없고 또 하나님의 영광도 나타낼 수가 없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 어, 부르셔서 모으고자 하십니다. 그리고 어, 모였는데 어, 십 절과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은 어, 우리의 창조주이시고 구원자이시고 또 하나님 스스로 홀로 계신 분이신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또 우리를 증인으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 자신을 스스로 이렇게 변론하시고 드러내시는 이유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유일하신 하나님이심을 나타내는 것이고 또 유일한 구원의 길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하시고 계시고 또 어, 구원을 행하실 능력이 충분히 있고 또 하나님은 어, 우리를 또 구원해 오셨으므로 그 믿음의 백성을 구원해 오셨으므로 어, 우리는 이 믿음의 공동체는 하나님의 구원의 대상인 동시에 어, 우리가 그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고 또 우리를 인도하시고 함께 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어, 우리는, 우리는 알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우리를 부르셨음을, 어, 그리고 또 증인이, 우리가 증인이 되어야 함을 어, 가르치기 위해서, 교훈하기 위해서 이렇게 직접 하나님 자신을 음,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십삼 절에 보면 어, 태초로부터 나는 그이니, 어, 헬라어로는 ἐγώ εἰμι라고 하는데요. 어, 영어로는 I am who I am. 아, 이 말씀은 정말 많이 나오는 그런 말씀입니다. 홀로 하나이신 영원전부터, 어, 태초부터 영원 끝까지 정말, 어, 이 모든 시대와 모든 시간과 장소와 모든 사람을, 음, 모든 사람을, 모든 사람과 더불어서 함께 하시는 그런 역사하시고 존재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렇게, 어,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어, 그리고 우리의 하나님 되신 하나님을, 어, 전적으로 믿고 의지하고 또 하나님, 음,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그 소명대로 우리는, 어, 우리의 이웃들에게 그리고 하나님을 잘 모르는 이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증거하는 그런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어떠신 분이, 어떤 분이시냐? 우리를 창조하시고 또 우리를 구원하시고 인도하시고 또, 어, 태초부터 영원토록, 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더불어서 하나님께서는, 어, 이 우리가 회개하고 믿음을, 음, 온전한 믿음을 갖고 하나님 뜻대로 살면, 어, 무조건적인 구원의 길로, 어, 구원의 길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어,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어, 그 넓고 깊으신 그 은혜와 사랑에 우리가 감사를 드리는 삶을 살아야 할 것이고 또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려야 할 것입니다. 자, 말씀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할렐루야. 창조주이시고 우리의 구원자이시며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우리를 늘, 어, 지켜주시고 또 우리를 옆에서 함께 하셔서, 어, 우리가 정말, 어, 하나님의, 어, 자녀이고 백성이심을 또 알게 하심에 감사드리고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또 우리를 증인으로, 증인으로 부르셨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힘든 시기에, 어, 코로나로 또 장마와 이 시대의 모든 이런 힘든 것으로부터 우리가 가장 힘든 시기인 것 같습니다.
아버지, 이 시기에 우리가 정말 어, 참 회개하고 어, 우리가 잘못한 것이 있다면 참 회개하고 죄에서 돌이켜서 음, 진정으로 온전한 믿음으로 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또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소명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증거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어, 우리 사랑하는 교회학교, 대성교회 교회학교 친구들의 삶과 머리 위에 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어, 우리의 어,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무한하시고 그 넓고 깊으신 그 사랑과 어, 내주하심 하시는 성령님의 그 감화 감동 역사 어, 보이 교통 어, 충만하심이 어, 우리 친구들의 삶과 머리 위에 함께하여 주시기를 어, 우리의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우리의 삼위일체의 하나님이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